미국사는진돗개도리.
어, 시작.
도리 sit, 도리 sit, 도리 sit, good boy. 먹어. 먹어. 응가 먹어, 도리. 응. 냠냠 짭짭. 응, 먹어. 응. 그거? 오케이. Good boy. 도리는 도리가 이거 동그라미. 엄마가 X. 응, 도리 먹어. 오케이.
우와.
기다려. 도리 기다려.
저거 알고 하는 건가?
어, 엄마는 기다려. 응. X. 오케이.
알고 하는 거 같죠, 뭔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Good boy.
저거 도리가 이기면 대박이다. <gasps>
<laughs> 도리가 이겼어.
이겼어!
<laughs> Good boy. 그만, 도리 기다려. <laughs>
엄마 진도리.
시작!
응.
도리.
이제 너가 체리 너 차례지.
아, 내 차례야?
어, 도리가 먹었잖아. 촬영하기 전에 도리가 하나 먹었습니다. <laughs> 그렇지.
도리 차례.
응.
도리. 도리 먹어.
도리. Good boy. 먹어.
도리.
Good boy.
도리 wait. 도리 wait.
기다려, 기다려. 도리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도리
Good boy.
우와.
도리 good boy. 응, 도리 냠냠 짭짭.
도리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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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도리 잘한다. 잘한다.
도리 wait.
기다려. 도리 기다려. 도리 잘하는데 잘 막았어.
이거 천재 아니야? 도리 먹어.
응.
도리 먹어.
Good boy.
예! 도리 wait. 도리 wait. 이게 천재 아니야, 엄마?
그런가 봐. 이거, 이거.
끝났어. 이 판 끝났어.
어, 이 판 끝났다.
못해.
어. 무승부. 도리 잘 막았어?
아니야.
<laughs> 하나 줘요. 잘했으니까.
잘했으니까.
도리 좀 천재인데?
진짜 알고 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게임을 모르는데. Good boy.
한 판만 더 해보자.
그럴래? 체이 울어자 이번에.
엄마 도리.
어, 어머, 이거 과, 과자가 두 개나 있어.
응. 어?
둘, 셋.
도리 sit.
도리 set? 아, 간식 하나 좋아.
둘, 셋.
우선 지금 하나 주자.
응. 도리 sit.
도리 set? 아, 도리야. 도리 set?
Good boy.
누가 내 도넛 먹고 싶어요.
어.
시작.
자, 이번엔 도리 대 추노 채채 선생.
네, 그래. 하나 먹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거?
Good boy.
도리 wait.
기다려, 도리 기다려.
도리 wait.
기다려.
도리는 어.
기다려, 도리 기다려.
고기 갈게. 셋.
도리 good boy. 먹어.
도리 pick?
저 얌얌떡떡.
도리 골라.
도넛 먹고 싶어해.
저 얌얌떡떡.
도리 먹어.
도리 good boy.
그거야? 저거야?
제일 스마트하다.
어, 어, 도리 자기가 원하는 걸로 먹어.
응.
도리 냠냠 짭짭 먹어. Good boy.
오, 도리 wait, 도리 wait.
기다려, 도리 기다려.
어, 스마트하네. 근데.
기다려, 도리 기다려, 기다려.
야야야.
그거 도리 차례 맞아. 도리 먹어.
어, 도리 good boy. 먹어, 도리 냠냠 짭짭. Good boy. 도리, 어.
채이야. 도리 wait. 채이 먹, 채이야 골라.
도리 뭐 이겨. 우리 둘 다 뭐 이겨.
아, 이번에도 무승부네.
도리 먹어.
도리, 먹어.
도리.
Good boy.
도리.
Good boy. 도리 한 번도 진 적 없어. <laughs> 다.
엄마 진도리.
Good boy.
그거? 도리 wait.
채율이 차례. 간식을 빼, 채야. 네 차례. 어, 도리 기다려, 기다려.
도리 wait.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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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빨리 골라, 박채율.
너무 머리 쓰지 마.
도리는 항상 여기 걸 먹어.
어.
끝에 걸로 시작해.
아, 그래? 법칙이구나.
<laughs> 아니, 아니.
기다려. 아니, 채율아, 너 바둑 두니?
<laughs>
응. 도리 good boy.
바둑 두나 봐.
아니야.
아, 그거 아니야, 아니야.
그, 그거는 아니야. 기다려, 갖고 있어. 도리 good boy.
도리, good boy.
도리 냠냠 짭짭.
도리, 도리 깎아. 그거?
야, 그걸 먹으면 어떡해. 너 그거 유도하지 마, 채울이 너. <laughs>
어, 채울이가 이기겠는데?
이기겠는데?
도리. 야! 하지 말라고.
도리 good boy. 도리 good boy.
도리 그, 도리 깎아.
너의 지시를 기다린다, 채울아.
어, 도리 졌다.
아,
박채율 너 때문이야.
그래.
<laughs> 어.
어, 도리가 이겼어. <laughs> 도리 승. Good boy.
엄마 진도리.
먹어.
도리 먹어.
No, this is your skin locker. Why doesn't it work?
Good boy. 어, 자, 도리.
이거 먹어, 뭐 먹을 거야?
No, this is my.
Good boy.
Okay, you do this too.
도리 먹어.
먹어. Good boy. 도리 냠냠 짭짭. 먹어.
도리 먹어.
Oh yeah, this might have it 'cause well,
Good boy. Good boy. 도리 이겼어. <laughs>
도리 이겼어.
오빠, 오빠, 저거 다 먹는 도리 기다려.
도리 이겼잖아.
기다려.
이겼으니까 다 먹어야지.
아니야, 기다려. 도리 sit.
I really want. I really want this style.
도리 down.
This
내가 저기 갔다 올 테니까 도리가 저거 먹나 안 먹나 봐.
Oh, Link. So cute. That's why I always
도리 기다려. 기다려. 엄마 올 때까지 기다려.
Links, Lucy, Catalyst. That actually pretty matches. Catalyst.
No.
엄마 갔어. 도리가.
And then it has the blue. This is gray. Blue has, um, which one do I wear?
Blue.
엄마가 먹지 말래?
Why?
기다리래.
Uh, you can choose.
Oh, I have to wear my favorite color.
응.
Okay, and you have to wear your favorite color.
And then the last name.
손가락을 깨물면서 참고 있는 거야 지금?
So that's a P.
응?
No, that doesn't work on your N number.
It works.
Okay, whatever. No, the back bling starts with your um second name, like.
I, I know P, right?
Yeah.
도리 기다렸어?
Or can or you can do
응, 도리 안 먹었어.
도리 good boy.
L because
도리 얌얌 짭짭. Good boy. 도리 good boy. 도리 good boy. 얼마 기다렸어?
I do it too.
계속 기다렸어.
그렇지?
응, 도리 good boy 먹어.
도리 기다려?
I just
오빠 먹으라 그래봐.
도리 먹어. Good boy. 도리 good boy 먹어.
There's no P in sight.
도리, 기, 도리. 그렇게 주면 어떡해.
괜찮아. 응, 이뻐. 음, 도리야. 이뻐.
도리는 사람입니다. 구독 잊지 마세요.